안녕하세요, 언더커버입니다.
지난번에 언더커버배 술래잡기 대회를 한번 열었었죠.
이번에 플래시태그라고 다른 술래잡기 대회가 열린다고 해서 시설물 테스트 겸 다녀왔습니다. 바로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임동건 대 박재영, 박재영 선수 도망갑니다.
틱택으로 방향전환, step vault,
스텝 볼트로 쫓아가는 임동건, 러닝 스텝 볼트,
콩볼트 아주 좋습니다.
Lazy 볼트로 쫓아갑니다.
아, 경기장 밖으로 나갔어요.
아, 나가리죠. 자, 임동건 대 최규동, 최규동 선수 도망갑니다.
아, 미끄러졌습니다.
아, 괜찮냐고 물어보면서 도망가는 최규동.
아, 최규동 선수 페이크가 장난 아니에요?
잡힐 듯 말듯 안 잡혔습니다.
아,
자, 최규동 선수 왔다 갔다 하는 스킬이 장난 아니죠.
이십 초 끝났습니다.
자, 최규동 대 김지호, 김지호 선수 도망갑니다.
아, 최규동 선수 몸에 달렸습니다.
자, 김지호 대 송민균, 송민균 선수 도망갑니다. 쫓아가는 김지호.
송민균 fake, two-hand vault, 하지만 아,
자, 역할 바꿔 김지호 선수 도망갑니다. 쫓아가는 송민균.
김지호 선수 경기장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역할 바꿔 송민균 선수 도망갑니다.
송민균 슬라이딩.
스피드 볼트로 쫓아가는 김지호.
아, 넘어졌습니다.
임동건 대 이민규, 이민규 선수 도망갑니다.
이민규 슬라이딩.
자, 아.
페이크. 아, 잡혔어요. 이민규 대 임동건 선수. 임동건 선수 도망갑니다.
쫓아가는 이민규, 스텝 볼트로 도망간 임동건. 페이크, 페이크 주지만 잡혀버립니다.
페이크. 아,
박재영 대 송민균, 송민균 선수 도망갑니다.
아, 박재영 슬라이딩. 송민균 선수 아주 빨라요. 도망치지만 아,
임동건 대 송민균, 임동건 도망갑니다. 쫓아가는 송민균, 하지만 잡혀버립니다.
임동건 대 송민균. 송민균 도망갑니다.
러닝 스텝 볼트로 쫓아가는 임동건.
송민균 선수 아,
이민규 대 최규동, 이민규 도망갑니다.
이민규 페이크. 아, 심리전을 매우 잘한 것 같아요.
아, 최규동 못 잡았죠.
다시 방향전환.
쫓아가는 최규동, 최규동 잡았습니다. 송민균 대 임동건.
송민균 달려옵니다.
아, 틈 사이로 잡았어요.
자, 지금부터 십오 초 룰로 변경됩니다.
박재영 대 김지호, 김지호 도망갑니다.
자, 따라간 박재영 슬라이딩!
김지호 대 박재영, 박재영 도망갑니다.
쫓아간 김지호. 아, 박재영 선수 빠릅니다. 계속 쫓아갑니다.
아, 뒤돌아보는 여유까지.
그, 아, 시간이 먼저 흘렀어요.
임동건 대 최규동, 도망가는 최규동.
넘어가는 최규동.
아, 최규동 선수 기합 넣고 있어요.
아, 결국 잡지 못하고 십오 초 흘러갑니다.
아, 송민균 도망갑니다.
임동건 대 송민균. 쫓아간 임동건.
송민균 선수 페이크.
한 번 더 페이크. 도망갑니다.
송민균 슬라이딩. 아, 거의 농락이에요.
자, 오랜만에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일단 현재는 그 경기장 시설 보강과 룰 구체화하는 단계에 있고요. 십이월 이십구일 날 상금이 걸려있는 모의대회를 열 예정이니까 어, 많은 관심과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를 해보니까 파쿠르 실력과 상관없이 심리전을 활용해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대회인 것 같습니다.
대회 관련 정보는 플래시태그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 어, 플래시태그는 앞으로 매년 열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언더커버에서 열리는 체이스태그 그리고 플래시태그까지 해서 아마 내년부터 파쿠르 하시는 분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이 많이 마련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